안녕하세요. 수제사의 성창조입니다. 오늘은 구 장의 그래프 일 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설명할 부분은 구 점 일의 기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는 저희가 점과 두 점을 연결하는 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라고 하는데, 어, 지금 왼쪽에서 보이는 이러한 도형이 그래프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꼭지점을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가 꼭지점이라 할 수 있고 이 원, 이 투를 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꼭지점 V와 변 일을 가지는 그래프 G는 저희가 G는 브이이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그래프가 있다고 한번 봅시다. 그럼 브이 포와 브이 파이브는 지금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연결되어 있으므로 저희가 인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꼭지점을 연결하는 변을 저희가 루프라고 하는데, 루프인 변은 지금 이 쓰리를 보시면 브이 포를 시작해서 브이 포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을 루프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두 꼭지점을 연결하는 변들을 병렬이라고 하는데, 병렬인 변들은 지금 이 쓰리, 다시 이 포, 이 파이브를 보시면 브이 포에서 브이 파이브로 둘 다 병렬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브이 식스는 지금 아무 꼭지점들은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므로 고립이라고 부릅니다. 이 두 그래프는 지금 보시면은 꼭지점과 변의 이름을 한번 제외해 보면은 어, 모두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브이 투와 브이 쓰리로 연결되는 모양이 조금 다를 뿐이지 어쨌든 둘이 연결되어 있, 있으므로 서로 동일해서 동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그래프처럼 이렇게 화살표로 되어 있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런 그래프를 저희가 방향 그래프라고 하고, 그리고 이러한 방향 그래프는 저희가 리스트로도 표현이 가능하고, 지금 리스트로 보시면은 브이 투에서 브이 원으로 가고 있고 브이 원에서 브이 쓰리로 가고 있습니다. 방향 그래프에서. 그래서 이걸 리스트로 나타내면 이로, 이에서 일로 가고 일에서 삼으로 가고 삼에서 이제 널로 가는 이런 리스트를 만들 수 있고, 이거를 또한 트리로도 만들 수 있는데 트리도 이에서 일로, 일에서 삼으로 가는 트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방향이 없는 그래프도 있습니다. 그러한 그래프를 저희가 무향 그래프라고 하고, 이 무향 그래프는 저희가 단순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 단순 그래프란 루프나 병렬인 변을 쓰지 않는 무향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A에서 B로 갈 때 병렬로 변이 연결되어 있고 B에서 C로 갈 때 병렬로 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무향 그래프를 단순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 A에서 B로 갈 때 하나의 변만 생기고 B에서 C로 갈 때 하나의 변만 생기면서 이렇게 단순하게 나타낼 수 있는 그래프를 단순 그래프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래프 G라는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그래프 H는 저희가 보시면은 브이원에서 이포로 연결되어 있는 그래프로 보입니다. 이 그래프는 그래프 H에서 따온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 G의 부분 그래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프 G에 속하는 꼭지점 변들을 그린 그래프를 저희가 부분 그래프라고 하고, 이 그래프 G에서 이 꼭지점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를 모두 가지고 있는 그래프는 저희가 신장 부분 그래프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를 가지고 있고, 이런 변들은 어떻게 연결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가 서로 같기 때문에 그래프 G와 그래서 신장 부분 그래프다 라고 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차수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 어, 위와 같은 그래프가 있다고 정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총 차수는 저희가 브이원의 차수와 브이투의 차수와 브이쓰리의 차수의 합과 같은데, 이 브이원의 차수는 저희가 인접한 브이원의 변의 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지금 인접한 변의 수가 두 개이므로 두 개라고 할 수 있겠고, 브이투의 차수도 역시 두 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브이쓰리는 지금 루프 변이 있죠. 그래서 이 루프 변은 저희가 어, 일이 아니라 이를 추가해서, 그래서 브이쓰리는 지금 브이원과 브이투에 연결된 변 두 개와 그리고 루프 변 두 개를 추가해서 사, 즉 총 차수는 팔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총 차수는 저희가 변의 수 곱하기 이랑 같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지금 변의 수가 네 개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네 개에다 곱하기 이를 하면 총 차수인 여덟 개다, 이렇게 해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진입차수와 진출차수를 알아볼 건데, 이런 그래프가 있을 때 진입차수는 꼭지점으로 들어오는 변의 수를 말하고 진출차수는 꼭지점에서 나오는 변의 수를 말합니다. 그러면 브이쓰리의 진입과 진출차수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이 진입차수는 브이원에서 브이쓰리로 가는 거 하나, 브이투에서 브이쓰리로 가는 거 하나, 그리고 브이쓰리에서 브이쓰리로 가는 루프 변인 하나, 그래서 세 개가 되겠고, 진출 차수는 브이쓰리에서 브이투로 가는 거 하나, 그리고 똑같이 브이쓰리에서 브이쓰리로 가는 루프 변인 하나 해서 진출 차수는 두 개가 되겠습니다.
방금까지 저희가 차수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엔 walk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중심으로 이 walk는 브이원에서 시작해서 브이쓰리까지 도착하는 꼭지점과 변들을 나열한 것을 walk라고 하는데, 이 walk의 표시는 저희가 W로 하고 W는 지금 브이원, 이원, 그리고 브이투, 이투, 그리고 브이쓰리, 이쓰리인데 브이쓰리, 이쓰리를 한 번 더 써주는 이유는 루프라, 루프 변이라 두 번을 나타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브이쓰리, 이쓰리, 브이쓰리, 이쓰리, 그리고, 그리고 브이쓰리까지를 저희가 walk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브이원을 시작점이라고 하고 브이쓰리를 종점이라고 합니다. 지금 브이투는 이 사이에 껴있는 브이투는 내부점이라고 정의할 수 있고, 그리고 W, 즉 walk의 길이는 walk에 참여한 변들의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walk에 참여한 변들의 개수는 이원, 이투, 그리고 이쓰리까지 이 참여했으므로 세 개라고 할 수 있겠고, 시작점과 만약에 종점이 같다라고 하면은 이 walk는 닫혀 있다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고, 그리고 중요한 trail과 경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 trail은 walk의 변들이 모두 다르면 이 walk는 trail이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trail은 그래프에서 이 변들만 따라가 주는 겁니다. 그래서 브이원에서 이원을 따라가면 브이투가 되고, 브이투에서 이투를 따라가면 브이쓰리가 되고, 브이쓰리에서 이쓰리를 따라가면은 브이쓰리가 되죠. 그래서 딱 여기까지. 그래서 trail은 브이원, 이원, 브이투, 이투, 브이쓰리, 이쓰리, 브이쓰리까지가 trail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경로는 이 walk의 꼭지점들이 모두 다르면 더블 walk는 경로라고 한다라고 했는데, 이 경로는 꼭, 꼭지점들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브이원에서 브이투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원, 브이투, 브이투에서 브이쓰리, 쓰리로 가고 있죠. 그래서 브이투, 이투, 브이쓰리 여기까지가 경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방금 walk에서 어, 이포도 있었는데 이포는 지금 필요 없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포를 사용하는 것은 저희가 닫힌 trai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닫힌 trail은 이 W가 trail, 즉 W의 변들이 모두 다르면 저희가 W를 trail을 했고, 이 trail이고 시작점과 종점이 같은 경우를 저희가 닫힌 trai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walk는 브이원, 이원, 브이투, 이투, 브이쓰리, 이쓰리, 브이쓰리, 이포 그리고 브이원까지 어, 브이원으로 시작해서 브이원으로 돌아오는 이런 것을 닫힌 trail이라고 합니다. 그럼 사이클은 저희가 이 walk를 경로라고 했을 때, 즉 꼭지점이 모두 다르다고 했을 때 시작점과 종점이 같은 경우인데 브이원, 이원, 브이투, 이투, 브이쓰리에서 바로 이포로 가서 브이원으로 마무리하는, 즉 브이원에서 시작해서 브이원으로 끝나는 경로를 저희가 사이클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연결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 그래프 G라는 그래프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G는 브이이라는 그래프에서 연결 성분은 브이원은 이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브이포로 이러, 이어져 있는 경로 중 꼭지점을 어, 연결 성분이라고 하고, 이 연결 그래프는 이 그래프 G가 오직 하나의 연결 성분이 존재해야 된다 라고 해서 그래서 이 그래프 G는 연결 그래프다 라고 저희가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개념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